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일본어와 슈메르, 슈메르와 일본어의 비교에 관하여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난 강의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1913년경에 C.J. 볼이 Chinese and Sumerian, 중국어와 슈메르어를 발간한 이후 무려 거의 한 세기가 지난 다음에 1996년에 요시와라라고 하는 사람이 Japanese and Sumerian 이라는 책을 이제 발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책을 중심으로 해서 이 요시와라가 일본어와 슈메르의 관계를 어떻게 연관 짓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강의 때까지 이 강의를 들으신 분들 가운데 약간 오해를 하실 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즉 발표하는 저 자신이 직접 슈메르를 연구해서 발표하는 것처럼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그것이 아니고 간접적으로 C.J. 볼이 연구한 그것에 대한 이제 발표, 그 다음에 오늘은 또 요시와라가 연구한 것에 근거한 발표, 이렇게 되겠습니다. 방법을 사용하는 가운데서 이 두 사람들이 슈메르와 이제 이 중국어, 일본어를 비교하는 과정에서 나타난 슈메르와 한국어의 유사성, 그러니까 자기들이 주장하는 대로의 슈메르와 중국어, 슈메르와 일본어보다는 도리어 슈메르와 한국어가 더 가깝다고 하는 이런 역설적으로 이런 현상이 발견된다고 하는 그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시각에서 이게 들어주시면 좋겠고요. 이 요시와라는 C.J. 볼과는 달리 상당히 구체적입니다. 그러니까 C.J. 볼은 이 두 개의 언어를 이렇게 이제 1대1로 이렇게 뭐 발음상에 기초하여 비교하는 데 거쳤지만, 요시와라는 문법, 그다음에 음절, 다방면으로 비교를 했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강조하는 그러니까 슈메르 수사와 일본의 수사를 또 이게 비교해 넣었습니다. 책의 두께는 C.J. 볼의 한 반밖에 안 되지만 방법론에 있어서는 상당히 구체적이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 한국에서도 한국 학자들이 슈메르와 한국어를 비교 연구한다면 이 두 책들의 장단점을 보완해서 연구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시와라는 세계 모두에서 슈메르와 일본어가 가장 가까울 수밖에 없는 이유를 지정학적 이유를 듭니다. 즉 그러니까 일본은 이게 섬나라이기 때문에 이렇게 갇혀져 있기 때문에 비교적 언어의 원형을 그대로 보존할 수가 있었다 하는 이런 논리예요. 예. 그래서 그 일본은 섬나라이고 산이 많기 때문에 언어의 고유성을 지켜내기에 좋았다. CJ 볼이 슈메르와 중국어를 비교하면서도 한국과 월남어, 일본을 망라하여 상호 비교를 하고 있는 반면에 요시와라는 우리가 생각할 때 약간 좀 고약합니다. 즉 그 중국어와 다른 나라들과는 비교를 하면서 여기서 한국어에 관하여서는 거의 언급을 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죠. 그것은 아마도 슈메르어하고 한국어가 더 가깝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되면은 슈메르어 일본어하고 가깝다는 자기의 그 주장에 상당히 좀 손상이 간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제가 지금 이제 말하는 그 한국어는 저 자신이 이 책에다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라고 보면 되겠죠. 먼저 요시와라는 슈메르라고 하는 말의 어원에 대해서 먼저 지적을 합니다. 슈메르를 검은 머리라 하는 의미다. 그래서 이 슈모, 이거는 검은 머리를 의미하는 거다. 블랙 헤드를 의미한다. 이런 설도 있고요. 슈메르 연구의 대가 같은 크레머 같은 교수들은 히브리인들 셈족이라 할 때, 셈족이 할 때 그것은 슈메르의 이 의미가 떨어지는 슘에서 셈이라는 어원이 나왔다. 그래서 결국 셈의 기원은 슈메르다 하는 건데, 이에 대해서 요시와라는 슈메르의 슈메라라고 하는 이 말 자체가 일본 그 왕실을 의미하는 거다. 그러니까 즉 이 슈메르의 슈머라고 하는 것은 왕실을 의미하는 것이고, 여기 제가 이제 쭉 나열하는 이런 일본어를 볼 것 같으면 바로 이 슈메르, 슈머라 하는 말이 일본의 왕, 왕실, 왕의 아들 등 주로 뭐냐면 일본의 그 왕과 관계되는 말이다. 그러니까 바로 슈메르라고 하는 말 어원 자체에서부터 이제 슈메르와 일본의 관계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나오는 슈메르를 발음을 좀 Romanize해서 저렇게 이제 적었고요. 또 이 와시와라는 자기 책 속에 이 슈메르의 서령 문자 그 자체에 대해서는 하나도 소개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일본말로 적어 놓은 것은 텍사스텍의 동양사학과 교수인 정일의 교수님께서 일본에서 공부하셨고 일본 대학에서 또 교수도 하신 분이기 때문에 이분이 직접 이제 일본말을 이제 찾아서 이렇게 비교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일본어는 저 자신이 이제 기입한 것이 아니고 우리 그 정일의 교수라는 분이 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수메 이로토 이렇게 하면 이로토, 이거는 뭐냐면 황제의 둘째 아들이란 뜻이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슈미란 말이 황제란 궁실에 관한 말이고 그 말이 이제 일본말하고 이렇게 연결이 된다. 슈메 가민, 황실의 창설자, 태양신, 천황의 조상에 대한 경칭, 신들의 붙인 이런 뭐 명칭 이런 것들이다. 수메 무쭈, 천황의 친척들, 수메라 배, 천황의 옆이다. 수메라 미꾼이 일본의 옛 국명이다. 슈메라기 천황, 슈메라 기미 또 천황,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그 나이 드신 분들 가운데서 일본어를 하신 분들은 아마 뭐 생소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일본어에서 수메가 들어가는 말은 그것은 모두가 다 일본 천황 왕실에 관한 말이고, 결국 이 슈머는 이 왕이라는 의미를 가진 거다 하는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수메르 이또 황제의 둘째 아들, 이게 똑같은 내용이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요시와라는 이어서 이 라에 이게 그러니까 이제 이 소유격, 여격, 토시에 해당하는 건데, 여기에 관한 설명을 아주 구체적으로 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그 조철수 교수도 여기에 대해서 설명을 많이 하고 있고요. 여기에 대해서 이제 여기 다음 차례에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중요한 건데, 이건 제가 지난 시간에도 제가 그 이 슈메르와 한국어를 비교할 때에도 바로 몇 가지 제가 그 지적을 하지 않았습니까? 똑같은 지적을 지금 요시와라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볼 것 같으면은 교차 언어의 특징, 즉 그러니까 이런 토시가 붙는다는 거, 그 다음에 교착이라는 건 이게 이런 악교질적 언어라는 뜻이 아닙니까? 그건 이렇게 분리되어져야 할 말이 분리되지 않고 교착이 되어 있는 언어라 하는 그거죠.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 슈메르와 일본어는 모두가 교착 언어다 하는 거. 예. 그 다음에 그 이 교착 언어는 이 토시가 붙는 거에 어간이 조금 변하거나 거의 변하지 않는다. 이 점에 있어서는 한국어도 마찬가지다. 그 다음에 어순, 주어, 목적어, 동사 이 순서. 예, 여기에 대해서 중국어나 영어는 주어, 동사, 목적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나는 밥을 먹는다 이런 어순이 이 슈메르하고 일본하고 같다는 거. 좀 이거는 우리 한국어하고도 똑같은 건데 한마디라도 한국어라는, 예? 한국어도 같다는 이런 말을 좀 이렇게 넣어 줄 수도 있는데 전혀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동형이라 그러는데 어떤 두 언어가 소리도 같고 철자법도 같은데 그 의미가 다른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동형이의라 그러는데, 이런 말들이 슈메르어하고 일본어에 수두룩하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이 접속사를 생략. 그러니까 이 인구어의 특징은 반드시 그 접속사를 분명히 밝힌데, 우리 일본어나 한국어는 이 접속사를 거의 생략하고 말한다 하는 거죠. 그런 점에서도 슈메르하고 일본어는 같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가장 이 서양 사람, 서양 영어하고 우리가 얘기할 때 서양은 명사의 경우 반드시 그게 단수냐, 복수냐, 책, 책들, book, books, 단수와 복수를 구별을 분명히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이 단수 복수를 구별하지 않아요. 근데 바로 슈메르어도 단수 복수를 구별하지 않는다. 또 일본어도 같다 하는 그겁니다. 그러니까 명사, 형용사, 이 동사의 구별이 거의 없어요. 이것도 이제 바로 한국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일본어, 한국어, 그다음에 영어, 이 슈메르어는 품사 가운데 명사, 형용사, 이 동사, 뭐 혹은 여기 부사까지 포함하여서 이런 구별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관계대명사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 성경에 보면 예수 가라사대, Jesus said that 하고 그 바로 이제 이 관계대명사를 넣어서 말하는 사람과 말하는 대상과의 구별을 분명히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이런 이 관계대명사를 넣지 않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제 이 관계대명사를 넣으면 나도 뭐 I said that, 그리고 또 뭐 이게 이 미국 사람들은 말할 때 자기 말이 아니고 자기 말이 어디서 따옴 때는 반드시 손을 이거 따옴 또 quotation 이렇게 하면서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말과 자기가 하는 말의 대상과를 구별하기 위해서 이런 관계 that 같은 이런 관계대명사를 많이 이제 사용하는데, 이 슈메르는 관계대명사를 사용하지 않아요. 이게 지금 관계대명사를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논어만 하도 공자 왈 이렇게 공자가 가라사대 해서 뭐 왈 같은 말이 어떤 면에서 관계대명사 역할을 하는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니까 결국은 이제 예를 들어 오늘 제가 이렇게 발표를 하고 또 이 발표를 듣는 사람들 가운데서는 이 도대체 발표하는 사람의 자기 생각인지 발표하는 사람이 무엇에 관하여서 말하는 것인지 그게 구별을 되지 않아요. 이게 토론장에 갈 것 같으면은 이것이 구별 안 돼가지고서 막 그냥, 이게 막 이 토론이 난상 토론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수메르에서도 뭐냐면 관계대명사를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성을 구별하지 않아요. 특히 이 독일어 같은 경우는 이 명사가 남성이냐 여성에 따라서 앞에 관사가 달라지지 않습니까? 남성일 때는 der, 그 다음에 여성일 때는 die, 이와 같이. 그렇지만 우리 수메르어, 일본어, 한국어는 이런 성에 대한, 젠더에 대한 구별이 없다. 상당히 뭐냐면 많은 지적을 했습니다. 이런 제 특징은 수메르하고 일본하고 같다. 더 나아가서 이것은 우리 한국하고도 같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말하기를 수메르하고 일본어는 알타이어 계통이다. 이렇게 아주 단정적으로 얘기합니다. 우랄 알타이어, 이 요시와라는 단정적으로 수메르어와 일본어는 우랄 알타이어라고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그 국내 우리 이화여대 이남덕 교수 같으신 분들은 우리말과 일본어는 이 퉁구스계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 한국어의 기원이란 이 방대한 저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적어도 한 80년 전, 60년 전, 4000년 전 계속 그 한반도에서 언어가 일본어로 건너가면서 결국 이제 일본말하고 우리말은 그 언어 계통이 같다, 퉁구스어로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말 기원에 관하여서는 아직도 어느 것도 확정적으로 이제 단정을 지을 수 없는 게 사실이고요. 특히 최근에 발표된 네이처지의 이 발표 같은 경우는 뭐 유전자, 고고학, 언어학 이런 삼각 측정법에 의해서 이렇게 학제적으로 발표된 논문이 나오기는 했습니다만은, 하여튼 요시하라는 아주 상당히 그 낡은 이론이죠. 예, 이 일본어가 우랄 알타이어 계통이라고 하는 거, 예, 이건 아주 그냥 검토되어야 될 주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당히 조직적으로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비교의 근거는 한 단어의 음절을 전체로 보면 두 언어가 전혀 다른 것 같지만 부분으로 나누어 보면 모두 두 언어가 놀라울 정도로 같은 것을 발견할 수 있다. 이런 현상이 생기는 이유는 두 언어가 근본적으로 교착 언어이기 때문이다. 두 개 이상의 음절이 붙어서 한 단어를 만들 경우 전혀 다른 것이 되는 것 같지만 분질을 시켜보면 같다는 사실을 쉽게 발견할 수가 있다. 이제 그러니까 그 한 음절의 경우, 두 음절의 경우, 세 음절의 경우 이제 예를 들어가면서 이제 이렇게 들고 있습니다. 결국 그 한 음절에 슈메르어의 무라는, 무라는 것은 뭘 낳는다, 다시 낳는다, 그 다음에 뭐 후손이다 이런 뜻이 있는데, 일본어에도 낳는다, 퍼지다 하는 이런 의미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한 음절인데도 그 음절 자체가 슈메르어하고 일본어하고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슈메르어로 나무 잎을 파라 그러는데, 일본어로는 그것을 하라 한다. 그러니까 여기서 뭐 P나 H는 쉽게 서로 호환될 수 있기 때문에 요 한 음절로 된 말들 가운데서 이렇게 같은 말이 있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음절의 경우, 그 슈메르의 아마, 그 다음에 일본어의 아마, 한국의 어머니. 이게 뭐 아버지 어머니라고 하는 말은 사실 전 세계적으로 거의 같아요. 그 슈메르어에서도 그 어머니를 아마라고 그랬고, 일본에도 아마, 뭐 그건 우리 뭐 그 우리 한국에서도 어머니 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슈메르어에서 길이 자르다인데 일본에는 키루, 자르다는 뜻인데, 그러니까 길이, 키루, 그다음 우리는 이제 이 자르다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물론 이건 제가 이거 한국어는 제가 갖다가 이렇게 붙인 겁니다. 그 오시와라는 와 일본어에 이제 한해서 이렇게 비교를 했으니까 세 음절이 같은 경우, 그 다음에 부자를 가지고 아가르를 그러는데, 그 다음에 일본은 아가루, 잘 산다 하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슈메르어를 아샤크 하면 들판이라는 뜻. 일본어도 아샤게를 이걸 갖다 들판이라고 한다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뭐 대하면 울다, 뭐 이런 소리치다 하는 그런 의미인데, 이런 유사한 일본어가 사실은 없는 것 같지만 이들을 분절시켜 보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전혀 합쳐 놓으면은 전혀 다른 말 같은데 말을 이렇게 나눠 놓으면은 슈메르어하고 일본어하고 이렇게 같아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D는 이런 일본어로는 뭐냐면 뭐가 이제 들락날락한다, 쏟아붓다 하는 뜻인데, 그 다음에 슈메르어니까 구가 소리와 목을 의미한다. 예를 들어 일본어 구타로라는 말하기고 구타로라는 말 많은 사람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 이 화면상으로 분간하기 힘들지만 쉽게 뭐 간단히 요약해서 말씀드릴 것 같지만, 어떤 말을 붙여놓고 보면은 전혀 생뚱맞게 같지 않는데 그 말을 갖다 음절로 분절시켜 놓으면 거기서 전부 다 슈메르하고 일본어가 같은 말이 그 속에서 나온다 하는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구자는 뭐 한담하다, 잡담하다 하는데 이게 일본어로 구위하고 구비. 그러니까 그리고 우리가 말한다는 게 목구멍으로 나오니까 목이란 말하고 소리란 말을 합쳐놓을 것 같으면 그 슈메르에서 그게 곧 한담한다 하는 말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구타마타 이렇게 할 것 같으면 결국은 한 말 가지고는 슈메르하고 동떨어진 것 같지만 음절을 마디를 나누어 보면은 마디 마디 하나에서 슈메르하고 일본어는 같다는 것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하이브리드라는 것은 막 이런 언어가 막 합성이 되어서 그 일본어의 신나비루라는 것이 일어서다 오그라들다는데 이걸 분석해 보면 슈메르의 쉐, 얼다, 시단, 비르라는 것은 오그라들다는데 결국은 여기서 여기 신, 비루 요걸 분리시켜 놓을 것 같으면은 결국은 이 분리된 언어를 이렇게 합성시키면 결국 슈메르의 의미가 이렇게 살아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CJ 볼보다도 한층 앞선 이 연구 방법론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우리나라 우리 어문학자들이 앞으로 만약에 이제 슈메르와 한국을 비교한다면 뭐 이런 방법론 같은 거 이렇게 도입할 필요가 있고, 뭐 우리 한국 학자들은 더 좋은 연구가 이렇게 나올 줄로 압니다. 요시와라가 자기 책에서 마치 이거는 꼭 CJ 볼이 하는 방법론하고 같아 보여요. 그러니까 이쪽 걸려면 슈메르를 적고 이건 일본어를 이렇게 적어가지고서 서로 뭐냐면 이 자음이 어떻게 서로 호환돼서 같은가 하는 거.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대로 두 언어에서 이 모음은 너무 불규칙적으로 모음을 기준으로 해서 두 언어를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그렇지만은 남겨져 있는 자음은 그대로 거기가 남아져 있기 때문에 두 언어를 비교할 때는 자음 위주로 하는 게 좋다. 예를 들어서 이제 G와 B, E, B, 이기, 이게 눈이라는 뜻인데, 일본어는 다가내 다발이라는 뜻이다. 그 다음에 부르, 슈메르어는 입인데 일본어는 익이라는 것이죠. 그게 그러니까 눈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 그러니까 결국 보시면은 자음은 두 개가 같잖아요. 슈메르하고 일본어하고. 여기도 보면 BM, 슈메르는 부르인데 일본어는 무르라는 거예요. 옷을 입다 할 때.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이 자음은 그대로 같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D와 G도, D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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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도, 이건 아다르, 어떤 구역을 의미한다는 뜻인데, 아가르, 여기 보면 이 자음은 그대로 살아 있잖아요. 그러니까 DH도 D, E, D, H, D, Z, G, M, G, N, H, R, M, N, N, R, M, N. 그러니까 이쪽에 있는 것은 슈메르 자음이고 이쪽에 있는 것은 일본어 자음인데, 결국은 그 자음이 이렇게 B와 G로, 그 다음에 B와 M으로 바뀌는 정도로 결국은 수메르와 일본어는 같다는 거예요. 수메르와 일본어에서 자음이 변해도, 아까 B에서 뭐 M으로 변해도 의미가 같은 현상이 같이 나타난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더라고 할 수 있다. 이러한 이게 이음동어 현상이에요. 이음동어 현상은 한국에서 흔히 볼 수 있다. 수메르어에는 자음 가운데는 단어의 끝부분에 나타나는 이른바 가능태, 포텐셜 폼으로서의 자음이 있다. 예를 들어서 수메르의 신명칭인 GOD, God는 딩기인데 그것이 수동태일 때는 신에 의하여 이렇게 by the 갈 때 이제 이 수동태로 변할 때, 능동태일 때는 딩기인데 신에 의하여라고 수동태를 보일 때 by the God 할 때 딩기르가 된다는 거예요. 슈메르어하고 몽고어하고 고고학자들이 추정해서 요 딩기르라는 말은 몽고의 댕그르, 딩그르라는 말하고 요거는 틀림없이 같은 거다 하는 거죠. 근데 바로 이러한 몽고의 이 딩그르에서 우리의 이제 단골레가 나왔고 여기서 단군이 나왔다는 것은 우리 국내 언어학자들이 한결같이 주장하는 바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어원적으로 이것이 사실이라면 전라도에서 지금도 사용되고 있는 단골레라고 하는 이런 말 같은 것들은 의미 변화에 의해서 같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 그래서 딩기, 딩그르, 아샤, 아샤고 이게 능동태가 이렇게 이제 수동태로 변한 거. 그 다음에 이 딩기의 소유격은 딩기르라인데 끝에 아는 우리말에서 소유격을 의미하는 의, 그리고 일본어에서 요건 노죠. 노와 같은 슈메르어에서는 이러한 인난 소유격의 의, 목적격의 얼을, 주격의 이가 같은 이런 말들이 붙어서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바로 이제 이 교착 언어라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이 딩그라하고 여기다가 아를 붙이면 딩그라가 돼가지고 딩그르의, 그건 하나님의, 신의 그런 소유격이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점은 그러니까 슈메르, 그다음 일본어, 우리말이 완전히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같아 놓으니까 그리고 우리 학자들이 슈메르어 배우기가 그야말로 쉽다고 볼 수가 있겠죠.